앉아. 김포이, 이리 와봐. 앉아봐. 앉아봐. 포이야, 너 저거 뜯어놔가지고, 저기 뜯어놔가지고 누나가 지금 벽지 붙여야 되잖아. 응? 앉아봐. 앉아. 어디가, 어디가? 포이 앉아봐. 옳지. 포이야, 너 누나 또 힘들게 할 거야? 어? 포이, 누나 이제 힘들게 안 할 거지? 어? 사고 치지 마. 약속. 약속. 내려가. 옳지. 누나 힘들게 안 하기로 약속했다. 약속. 약속. 빨리. 포이, 약속해. 얼른. 하품이 나오니 지금? 약속. 빨리. 약속. 앉아봐. 야, 좀 앉아봐. 약속해. 약속. 얼른. 앉아. 포이 앉아. 약속. 오케이. 약속. 한 번 더 약속. 포이, 약속하는 거다, 누나랑. 어? 누나 힘들게 하지 마. 사고 치지 마. 알았지? 앉아. 응. 앉아. 어디가, 어디가? 앉아. 포이 앉아. 앉아. 포이야, 약속 한 번 더 해. 누나 힘들게 안 하기. 누나 혼자서 벽지 붙여야 된단 말이야. 너 때문에. 응? 포이? 김포이, 누나 쳐다봐봐. 약속. 포이 약속. 빨리. 이 녀석 약속 안 해? 누나 힘들게 안 하기 약속. 얼른. 약속. 어, 옳지. 자, 한 번 더 컨펌. 약속하는 거야. 약속했어? 오케이.